바늘이 떨어졌어요. 바늘을 만들어야죠. 자, 슬리브 끼고 8개가 들어갔어요. 살짝 집어주고요.
누가 그러더라고. 응?
네.
유튜브 하고서 굉장히 말이 많아졌대.
네. 내가?
응. 사람이 달라졌다고 그러던데?
나쁜 쪽으로 달라진 거예요? 좋은 쪽으로 달라진 거예요?
어?
나쁜 쪽으로 달라진 거예요? 좋은 쪽으로 달라진 거예요?
밝아졌다고.
예?
밝아졌다고, 좋아졌다고.
그전에는 안 그랬건디?
근데 더 좋아졌, 더 말이 많고.
그래요?
항상 벙글벙글하대.
아, 기분이 항상 좋은 게.
그러니까.
자, 찝었습니다. 8개 들어가갖고 찝으시오. 네.
식사 어떻게 하셨어요?
알았어, 기다려봐. 오. 왔어요. 오징어가 왔어요. 아니, 아니, 닝기 말고 후레쉬 줘. 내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된다고. 가프를 주라고. 후레쉬 꺼봐.
예.
후레쉬 꺼봐. 이렇게 봐.
오, 이 소리.
2kg는 된다.
형님만 잡아요.
어? 줄 엉켰네. 아, 씨, 안 돼. 2kg는 된다, 2kg. 아, 줄이 엉켰어. 이런. 줄이 엉켜버렸어요. 내 바늘을 믿으니까 나는 별 걱정 안 해. 아직, 아직, 아직 키지 마. 가까이 오면은.
일단 가프 펴놓을까요?
아, 놔두라고. 내가 한다고.
아, 그냥 드로핑 하신다고요?
아니, 가까이 와야지 고기가.
좀 더 꼽아야 돼요. 오, 켜고 나가네. 오. 오.
아이씨. 오, 3kg 되겠는데?
오.
어휴. 아. 우씨.
와. 와. <laughs> 먹물 쏠까봐 지금. 아.
고기만 <laughs> 이게 살려놓게 할래. 내장은 안 찔렀거든. 또 모델 쓰신다네.
고기 들고 있는 사람이 잡는 거예요. <laughs> 오늘 무늬가 3kg짜리가 나왔어요. 이야. 아,
저도 한번 찍게요.
<laughs> 내 바늘은 못 빠져나가, 못 빠져나가.
와, 진짜 무겁네. 이야. 아, 이야.
헤이, 동네 사람도 다 사진 찍게 생겼네.
이야.
유튜브 출연하시는 겁니다. <laughs> 사진 찍고 난리가 났습니다. 3kg짜리 나와갖고 용왕님이 또 한 마리 주셨어요. 자, 이겁니다. 이거 채비로 잡았어요. 갖다 판다니까. <laughs> 팔으라고요. 안. 자, 오늘 또 용왕님이 한 마리 주셨으니까 신납니다. 우리는 하루에 한 마리면 됩니다. 3kg짜리 삐꾸통이 꽉 차보네. 몸통만. 와, 크다. 크기는 크다.
3kg?
네. 눈 사이인데. 오케이. 어이씨, 가자. 어이씨. 살집.
지금 무늬 오징어 3kg 정도 되는 오징어를 손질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몇 명 정도가 먹어요?
그때 9명 먹었으니까 이것도 9명은 충분히 먹겠는데요. 자, 오늘 오래간만에 3kg짜리 한 마리 잡았어요. 자, 껍질을 벗기고요. 껍질을 벗기고, 야, 살집 좀 보세요, 살집. 이야, 엄청납니다, 엄청나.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이고, 살집 좀 보세요. 살집. 이야, 얼마 먹었는가. 작년 겨울에 얼마나 전갱이를 주워 먹었나. 아이고, 살집 두꺼운 거. 어? 이야.
또 잡았어?
예? 또 잡았습니다. 껍닥도 두꺼운 거 봐요. 요리요리 벗겨갖고, 요것은 라면. 이것도 껍닥을 벗길게요. 횟감이니까.
이 다리도 다 껍질을 벗겨요?
예, 이게 이 부분이 제일 맛있어요. 나는 이 부분이 제일 맛있더라고. 다리하고 몸탕 요 중간.
보통 하루에 몇 마리 정도 잡아요?
<laughs> 하루에 한 마리 잡습니다. <laughs> 저는 하루에 한 마리만 잡습니다. <clears throat> 종족 보존을 위해서 하루에 한 마리씩만 먹어야죠 뭐. 아이고.
그래도 3kg 정도 되는 거는 잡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그죠? 3kg 넘는 것은 작년에도 한 마리, 해마다 한 마리밖에 못 잡는 것 같은데 올해는 어쩔란가 모르죠. 시작이 좋은 게 2kg 넘는 거 많이 나오는데 3kg 정도 되는 거 흔치가 않죠.
이거 보고 유튜버 구독자분께서 오징어 먹으러 온다 그러면은 어떻게
<laughs> 썰어 드려야죠.
진짜 약속하는 거예요?
예, 썰어 드려야죠. 오징어 있을 때 한해서.
요 부분은 귀?
예. 1m짜리 참돔을 잡았는데 도마가 너무 적더라고요. 아, 그래서 장만을 했습니다.
저 산방산 신선님은 다른 건 안 잡고 오징어만 잡는다고 소문이 나 있던데.
아닌데요. 저는 자리도 박공씨를 제일로 좋아합니다. 오징어는 덤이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는 오징어 말고
예.
다른 영상들도 올려줄 겁니까?
예. 제주도에 잡히는 고기는 다 올릴 겁니다.
요즘에 갑자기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그러던데.
아이고, 감사한 일이죠. 감사한 일이죠.
이 오징어는 어느 부분이 가장 맛있어요?
아무래도 이 날개가 맛있죠. 이 날개가 맛있죠.
지금 손질하는 부분?
예.
이게 다른 오징어에 비해서 값이 더 비싸다고 그러는데.
요새 오징어가 안 나서 키로에 5만원이랍니다. 횟집에서 가져가고 가는 가격이.
그러면 대략 15만원?
예. 팔아도 15만원인데 내 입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오징어가 주로 많이 나오는 철이 언제예요?
여름에 많이 나오죠. 지금은 씨알이 크고요.
이게 몇 킬로가 가장 큰 거예요? 잡히는 거 중에?
제가 잡은 건 3.7kg 짜리고요. 5kg까지 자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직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유, 그건 엄청나겠는데 5kg면?
예. 5kg 한번 잡아봐야죠.
자신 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용왕님이 주실 겁니다. 용왕님이 주실 거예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까도 옆에서 한 2kg 이상 되는 거 한 마리 잡는 걸 봤는데.
네. 지금이 철이니까요. 예, 이거 속껍닥, 겉껍닥을 다 벗겨야 되는데 천천히 잘라갖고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오징어 잡는 분들이 꽤나 많네요, 주변에.
지금이 철이니까 대물 사냥, 제일로 대물이 나올 철이요.
옆으로 한번 두께 좀 한번 보여주시죠.
두께 나갑니다. 이게 칼 두께.
두꺼운데요?
칼 두께. <laughs> 그 칼 두께 나오네, 칼 두께.
이것도 좀 숙성시켜서 먹는 게 더 맛있을까요?
예. 내가 숙성이하고 그냥하고 비교를 봤는데 그냥은 꼬들꼬들한 맛. 숙성시키면은 한 대여섯 시간 숙성시키면 맛이 기가 찹니다. 진짜 감칠맛.
그럼 하룻밤 냉장, 냉동, 냉장.
예. 예? 냉장이죠. 내일 먹으려면 냉장, 며칠 있다 먹으려면 냉동.
아, 누구랑 드시려고 이렇게?
형님하고 먹어야죠. 됐습니다. 속껍닥도 깨끗이 벗겨졌네요. 무늬오징어 김밥 초밥.
아, 비닐에다 이렇게 포장해서 보관하나 봐요?
예, 공기 빼고 숙성해야죠.
거기는 어디 부분입니까, 거긴?
이게 작은 것은 손질을 못하는데 크니까, 다리가 크니까. <laughs> 나도 처음 해봐, 이렇게는. <laughs> 예? 오징어가 커갖고, <laughs> 예? 나도 이렇게는 손질 처음 해봐. <laughs>
아니, 이거 손질하는 걸 어디서 배우셨어?
아니요.
이제 다 끝나셨네요?
예, 다 끝났습니다.
이 어디 부분이에요?
여기가 오른쪽 몸통, 날개, 왼쪽 몸통, 날개, 여기가 다리 부분입니다. 다리하고 몸통하고 만나는 부분.
아, 그럼 전부 5쪽이 나왔네요?
예, 다섯 팩.
이 정도면 몇 명이서 먹을 수 있을까요?
이게 두 사라, 네 사라, 다섯 사라, 여섯 사라, 일곱 사라 나오는데요. <laughs> 일곱 사라가 나오겠는데요.
오,
<laughs> 일곱 사라가 나오겠는데요.
대단하십니다.
일곱 사라가 나오겠는데요. <laughs> 예?
무친 거는 아무것도 못 먹는데 무늬 오징어만 먹어.
김밥에 와사비,
회도 안 먹어요. 다금바리 회도 안 먹고 하는데.
그 다음에 오징어, 무늬 오징어. 이거는 살, 날개 어디 갔어? 이거 날개.
또 두 개씩 찍는다.
두 개. <laughs> 여기에다가 맛있는 김치 하나 얹고, 거기에다가 또 하나를 딱 얹으면 이것이 김밥 무늬 오징어 샌드위치. 짠! 먹겠습니다. 이제 들어가려나? 아.
이야, 입 크다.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